지난 구월부터 서비스를 개시했던 기억키움학교가 십일월 십일 독산 일동 주민센터 내 인지건강센터에서 정식으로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금천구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해마다 증가 추세에 있으며 이에 따른 치매 환자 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특히 경증 치매 어르신은 노인 장기요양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이를 해소하기 위해 운영을 시작한 기억키움학교는 경증 치매 어르신과 그 가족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주간 프로그램으로 기존 인지건강센터 일부 공간을 리모델링해 마련됐습니다. 이곳에서는 인지재활, 운동치료, 정서 지원 등을 위한 프로그램실과 대상자와 가족을 위한 휴게실, 샤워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기초 활력 측정, 건강관리, 건강상담 등의 의료 서비스와 맞춤형 인지건강 프로그램, 치매 가족을 위한 치매 관련 교육도 제공됩니다. 구는 기억키움학교를 통해 전문적인 프로그램과 치료를 바탕으로 경증 치매 어르신들의 인지기능 개선과 가족들의 부양 스트레스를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